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일용할 양식을 할 티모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심겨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9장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각자 문단을 나눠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책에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잠언 9장 말씀입니다. 이 9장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은 지혜로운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특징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첫 번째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8절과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냉소적인 사람을 꾸짖지 마라. 그가 너를 미워할지도 모른다. 지혜로운 사람을 꾸짖어라. 그러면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을 훈계하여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다. 의로운 사람을 가르쳐라. 그가 배우는 게 많아질 것이다. 아멘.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은 두 가지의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냉소적인 사람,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지혜로운 사람과 냉소적인 사람 둘 중에 누구를 책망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지혜로운 사람을 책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냉소적인 사람을 책망해야 된다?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냐면은 냉소적인 사람은 즉 개역개정의 거만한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만한 자의 특징은 마음이 교만한 것인데 책망과 훈계를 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쉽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우리가 혼을 냈을 때 그냥 감정이 상하고 끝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훈계와 책망을 했을 때 내가 그것을 배우고자 하는 것이에요. 이 혼남을 통해서 아, 분명히 나한테 어떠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야. 또한 더 나아가서 이 혼남을 통해서 나에게 배우고자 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냉소적인 사람이 돼야 될까요? 지혜로운 사람이 될까요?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혼날 때, 선생님께 혼날 때 감정이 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에 나한테 가르쳐주고자 하는 게 있을 거야. 내가 배울 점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어리석음을 버려라. 그러면 살 것이다. 지각 있는 길로 가거라. 아멘. 이 6절 말씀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내 어리석음을 버려야 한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어떻게 쉽게 말하자면은 내 안에 있는 부족한 점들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내 부족한 점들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크게 말하자면은 겸손함이에요. 우리 안에 겸손함이 있을 때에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부족한 점들이 생겼을 때, 또한 그것을 알았을 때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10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아멘. 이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것이에요. 지혜의 근본이다. 이것을 쉽게 말하자면은 시작이다 라는 것이에요. 지혜의 시작 무엇이냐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풀이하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이러한 질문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지? 하나님을 어떻게 두려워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하는 것이지? 라는 질문이 들 수 있는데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곧 말씀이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우리는 말씀을 사랑하는 것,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그것을 순종했을 때 하늘로부터 지혜가 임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세 가지의 특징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배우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겸손한 마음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이 세 가지의 마음을 우리가 배웠다면은 그대로 실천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생님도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이 잠언 9장 말씀처럼 순종하며 나아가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함께 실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언 9장 말씀을 마쳤고 다음 이 시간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시간까지 샬롬!